탤런트 임현식의 충격적인 소식이 많은 이들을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평소 시골에서 자급자족하며 자연 속에서 조용히 살던 그는 갑작스럽게 건강이 악화되며 중환자실로 이송되었다고 전해지는데 시골에서 농약을 치던 중 쓰러졌다고 하는데요. 임현식이 치아가 한꺼번에 여섯 개나 빠지고 급기야 심근경색까지 겹치며 한순간에 생사의 갈림길에 선 이유는 아내가 암투병 끝에 고작 팔 개월 만에 세상을 떠났고 더구나 이 비극은 홀로 자식을 키우며 고단한 생을 마감했던 그의 어머니의 죽음 이후 얼마 지나지 않은 시점에 일어난 일이었기 때문인데요. 임현식의 어머니는 젊은 나이에 신문 기자였던 남편과 결혼했지만 남편이 취재를 위해 북한으로 떠난 뒤 육이오 전쟁이 터져 서른세 살의 나이로 실종되었고 임현식의 어머니는 점디 젊은 스물여섯 살의 과부가 되어 재혼 한 번 하지 않은 채 홀로 자식을 키우며 살아야 했습니다. 음악 선생님이었던 임현식의 어머니는 고단한 현실 속에서도 자식에게만큼은 아낌없이 지원해 주었는데 어려운 시절 바이올린까지 배우게 해주었고 임현식이 훗날 드라마 한지붕 세 가족에서 순돌이 아빠로 출연해 순돌이에게 바이올린을 연주해주는 장면은 단순한 연기가 아니라 어린 시절 어머니의 아낌없는 지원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건데요. 어머니의 영향으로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음악가를 꿈꾸었지만 고등학교에 진학한 임현식은 음악보다 연극에 더 빠져들기 시작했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일 년간 재수까지 감행했던 그는 결국 한양대학교 연극영화학과에 입학하게 되었고 육십구 년 엠비씨 일기 공채 탤런트 모집에 지원했는데 당시 지원자는 무려 오천 명에 달했지만 수많은 경쟁자들 사이에서 임현식은 차근차근 관문을 통과해 최종 서른여섯 명 안에 들었지만 마지막 심사 자리에서 뜻밖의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엠비씨 사장이 그를 바라보며 이 사람 얼굴이 좀 밋밋하지 않나? 라고 말하자 임현식은 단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배우로서 제 인생을 전부 바치겠습니다 라고 소신을 밝혔고 그의 단호하고 열정 어린 답변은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최종적으로 탤런트로 발탁되었습니다. 엠비씨 공채 탤런트로 당당히 합격했지만 임현식은 그날 이후 칠 년이나 무명 연기자로 고생을 하게 되는데 특히 데뷔 초반 드라마 수양산맥의 포졸로 출연할 기회를 얻었지만 포졸 A도 B도 아닌 무려 포졸 F였고 대사라고는 단 한마디 네 뿐이었죠. 대부분의 연기자들이 신성일처럼 멋지고 낭만적인 톤을 흉내내는데 열중할 때 임현식은 맛깔난 조연이 자신에게 맞는다고 판단하여 무려 전라도 부안까지 내려가 그곳에서 춘향전 별주부전 같은 판소리 가사들을 찾아다니며 이 년간의 연구와 노력 끝에 자신만의 독창적이고 해학적인 연기 스타일을 완성해냈습니다. 이후 그는 김수현 작가의 일일 연속극 당신에서 김수미의 상대역으로 함께 호흡을 맞추게 되지만 당시 연출자는 임현식의 연기를 보고 격노했는데 너무 오버한다, 카메라 앵글에 맞지도 않는다며 호통을 쳤으나 임현식은 이 드라마로 첫 번째 연기대상 조연상을 수상하며 배우로서의 가치를 증명했는데요. 이후 팔십일 년 드라마 암행어사에서 이정길이 맡은 암행어사를 충직하게 돕는 코믹한 갑봉이 역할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았고 마침내 팔십육 년 한 지붕 세 가족에서 순돌이 아빠로 등장하는데 대한민국의 보통 사람들이 느끼는 희로애락을 대변하며 그의 인기는 하늘을 찔렀고 생애 처음으로 씨에프까지 찍게 됩니다. 임현식은 그야말로 대한민국 드라마계 약방의 감초였고 특히 사극에서는 그의 존재감이 빛을 발했는데 그의 활약은 드라마 허준에서 절정에 달했는데요. 구십구 년 방영된 허준에서 임현식은 이호근이라는 허준의 조력자로 등장했는데 사실 처음에 대본을 받았을 때 출연 분량은 고작 십 회였고 이거 그냥 얼굴만 비추다 끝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법도 했지만 임현식은 달랐습니다. 그는 짧은 분량 안에서도 자신만의 해학과 연기를 녹여내며 캐릭터를 살아 숨쉬게 만들었고 임현식은 그저 그런 단역이 아니라 없으면 허전한 존재로 자리 잡았죠. 임현식은 허준의 곁에서 능청스럽고도 인간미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며 묵직한 사극의 긴장감을 풀어주는 역할을 톡톡히 했는데 그의 명대사 하나하나가 시청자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고 결과적으로 그의 분량은 십 회를 훌쩍 넘어 드라마 전반에 걸쳐 활약하며 국민 배우로 거듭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순조로웠던 그는 한 드라마를 촬영하던 어느 날 갑자기 청천벽력 같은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 아내 서동자 씨가 그만 늑막염과 폐암으로 오십 대의 나이에 세상을 떠나고 만 것이었죠. 더욱 놀라운 건 임현식은 아내가 병으로 투병 중이라는 사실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습니다. 내가 맡은 배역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일이다. 나의 개인사가 시청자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할 순 없다. 그래서 임현식은 아내를 병간호하는 와중에도 드라마에 한 번도 빠지지 않았고 아내의 병세가 악화되고 나서야 폐암으로 위중하다는 소식이 기사를 통해 알려졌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사실 임현식은 과거 칠십사 년에 촬영을 하던 중 우연히 들른 경기도 송추가 자신의 어릴 적 고향과 무척 비슷하다는 것을 발견하고 그곳에 슬레이트 집을 짓고 정착을 했는데 바로 이곳에서 교사로 일하던 서동자 씨를 만나 두 사람은 운명처럼 사랑에 빠졌죠. 결혼 후 두 사람은 세 딸을 낳으며 평범하지만 단란한 가정을 꾸렸는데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임현식은 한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해 건강검진권을 상품으로 받게 되었는데 별다른 생각 없이 아내에게 건네주며 당신도 한번 받아봐라고 했고 아내는 기뻐하며 검진을 받았지만 그곳에서 믿을 수 없는 소식을 듣게 되는데 결핵이 발견된 것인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들은 결핵이 치료 가능한 병이라 믿었기에 큰 걱정을 하지 않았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아내의 병세는 악화되었고 결핵은 결국 늑막염과 폐암으로 이어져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임현식은 아내를 처음 만났던 송추의 집을 떠올리며 눈물을 삼켰는데 그 집은 원래 평범한 슬레이트 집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임현식은 노후를 대비해 더 튼튼하고 따뜻한 집을 짓기로 결심했는데요. 그가 집을 한옥으로 다시 짓겠다고 했을 때 아내는 처음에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늙어서 쓸 돈도 있어야 하는데 집 짓는데 다 쏟아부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아내의 목소리였지만 임현식은 마음을 굽히지 않았죠. 이 집은 우리 가족이 함께할 추억을 담는 곳이야. 돈이 중요한 게 아니야. 결국 그녀도 그의 결심을 받아들였고 집 짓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놀라운 건 그 이후의 아내였는데 한옥 건축은 만만치 않은 일이었지만 직접 전대를 차고 공사 현장을 누볐고 벽돌을 나르고 인부들에게 간식을 챙기며 집이 완성되는데 누구보다 헌신적으로 참여했는데 임현식은 시간이 흐른 뒤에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집을 보면 아직도 아내가 보이는 것 같아요. 그 집 곳곳에는 아내의 손길과 땀이 배어 있으니까요. 아내가 없었다면 그 집은 존재하지 않았을 거예요. 임현식은 송추의 한옥을 바라볼 때마다 그때를 떠올리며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이 집에서 오래오래 살 줄 알았어요. 어머니도 아내도 다 같이 말이죠. 하지만 사람의 인생은 정말 한치 앞도 알 수가 없더군요. 그의 목소리엔 깊은 슬픔이 배어 있었는데요. 어머니와 아내는 그가 사랑했던 두 여인이었고 그들은 이제 더 이상 곁에 없지만 흔적은 여전히 송추의 집 근처 양지바른 언덕에 남아있는데 임현식은 그곳에 두 사람을 나란히 묻었고 매일같이 그 언덕에 올라 작은 돌을 하나씩 올리며 무덤 위에 커다란 돌탑을 쌓았죠. 아내가 세상을 떠난 건 임현식의 삶에서 가장 큰 재앙이었는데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떠난 지 얼마 안 돼 아내마저 떠날 줄은 정말 몰랐어요. 한꺼번에 두 사람을 잃다니 이건 인간이 견딜 수 있는 일이 아니죠. 하지만 놀랍게도 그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그는 연기자로서의 의무를 다했는데 매주 드라마 촬영 현장으로 나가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주는 코믹 연기를 해내야 했는데요. 그때는 내가 정말 무당이 된 것 같았어요. 병실에서 아내가 머리를 깎고 힘겹게 암과 싸우는 동안 임현식은 카메라 앞에서 웃음을 만들어야 했고 병원과 촬영장을 오가는 동안 아내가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믿음 하나로 버텼습니다. 틈만 나면 병원으로 갔어요. 그런데 그렇게 바삐 달려가다 보니 어느 순간엔 코피가 줄줄 나더라고요. 아내가 의식이 희미해질수록 더 옆에 있어야겠다는 생각만 들었어요. 제 목소리를 들려줘야 한다는 생각에 계속 이야기를 했죠. 병실에서 그는 아내에게 속삭였습니다. 우리 딸들 걱정하지 마. 내가 잘 돌볼게. 시집도 잘 보낼 거야. 걱정하지 말고 편히 쉬어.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아내는 희미하게 미소를 지으며 응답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잠시 식사를 하러 병실을 비운 사이 밥을 채 다 먹기도 전에 간호사의 급박한 전화가 걸려왔다고 하는데요. 빨리 오셔야 할 것 같아요. 위독하십니다. 놀란 임현식은 급히 젓가락을 놓고 병실로 달려갔습니다. 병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아내는 침대 위에 무표정한 얼굴로 누워 있었고 아내에게 다급히 다가가 이름을 불렀습니다. 여보 나왔어. 나야. 그때 간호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임 선생님, 이제는 운명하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말을 걸어보세요. 돌아가시기 전엔 다 들으신다고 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임현식의 마음은 무너져 내렸지만 침대 옆에 앉아 아내의 손을 꼭 잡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 걱정하지 마. 우리 딸들 결혼 잘 시킬게. 행복하게 해줄게. 내가 당신 몫까지 다 할 테니까 염려 말고 편히 가. 그렇게 속 깊은 이야기를 몇 분간 속삭였을 때 갑자기 아내의 눈에서 맑은 눈물이 한 줄기 흘러내렸고 깜짝 놀라며 다시 말을 걸었습니다. 당신 내 얘기 들은 거야? 당신 맞지? 대답 좀 해줘. 그러나 아내는 끝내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았고 그 순간 그는 묵직한 슬픔과 함께 아내가 정말 떠났다는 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임현식은 아내와 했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삶의 고비마다 고군분투했는데 세 딸을 뒷바라지하며 학교를 졸업시키고 하나씩 결혼시키는 과정에서 그는 아내를 떠올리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이렇게 보내면 당신도 기뻐하겠지. 딸들의 결혼식장에서 그는 늘 속으로 아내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임현식은 사랑하는 아내를 잃은 뒤 또 다른 시련과 마주해야 했는데 어느 날 갑작스러운 호흡곤란을 느끼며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진단은 급성 심근경색이었고 그는 곧바로 수술실로 들어가야 했는데 배우로 살아오며 습관처럼 즐기던 커피와 담배가 결국 그의 심장을 위협한 것이었죠. 하지만 시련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는데 시골에서 농약을 치던 중 그는 극심한 어지러움과 가슴 통증으로 또 한 번 쓰러졌고 이번에는 중환자실로 실려가며 생사의 갈림길에 서게 되자 딸들은 그런 아버지를 보며 크게 걱정했고 결국 둘째 딸 부부가 아버지를 모시기로 결심했습니다. 임현식은 이제 팔순에 접어들며 자신의 인생이라는 긴 드라마의 마지막 장을 준비하고 있는데 아내와의 추억이 깃든 송추의 한옥집에서 딸들과 손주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남은 날들을 보내고 있죠. 그는 가끔 하늘을 바라보며 중얼거린다고 합니다. 당신이 거기서도 날 보고 있겠지. 나 잘하고 있지? 아직은 조금 더 해볼게. 너무나 힘겨운 인생을 살아온 임현식이 부디 건강을 잘 유지하기를 바라고 그가 편안한 황혼을 보내기를 바라며 배우 임현식에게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거원해행.